방울이의 하루.
엄마, 저를 낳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방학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 다 썼다. 이거 엄마 방에 갖다 놓으면 내일 엄마가 읽어보고 깜짝 놀라시겠지?
방울아.
어, 왜?
<laughs> 방울아.
엄마 내 편지 읽었구나?
방울아, 엄마가 미안해.
아니야, 엄마가 뭐가 미안해.
너 맞춤법 정말 모르는구나.
어?
엄마는 네가 이렇게 맞춤법을 모르는지 몰랐어. 세상에 윌리엄보다 한국말을 못하다니. 엄마가 너 이제 국어학습지 시켜줄게.
어? 아, 내가 맞춤법 때문에 학습지까지 하게 되다니. 아, 어? 눈높이 선생님 왔나 보다. 아, 너무 덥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부터 너랑 맞춤법 공부를 할 눈높이 선생님이야.
선생님 이마에 저게 뭐지?
아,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저기, 근데, 그, 뭔가 좀... 응? 왜 그러니?
선생님한테 직접적으로 말하면 상처받으시겠지?
저기, 선생님 얼굴에요. 아, 그래, 좀 특이하지? 네네네네. 사실 이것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친구들한테 놀림도 많이 당하고 그랬어. 아, 그랬구나. 너무 힘드셨겠어요. 그치. 아무래도 입술 위에 여기 큰 점이 있다 보니까 얼굴에서 그것만 보이나 봐.
아니에요, 선생님. 점 얘기가 아니라고요.
아니요, 그, 눈지지 좀 높이. 그래, 맞아. 내가 눈높이 선생님이야. 자, 이제 수업 시작해볼게.
눈높이 선생님이 진짜 눈이 높이 있는 선생님이었나?
어제 어머니께서 나랑 상담하실 때 이 편지를 보여주시면서 많이 속상해하시더라. 맞춤법이 많이 어렵니? 아, 저도 사실 들으면 알겠는데 막상 이게 쓰려고 하면 헷갈리는 말들이 좀 있더라고요. 괜찮아. 앞으로 나랑 헷갈리는 맞춤법에 대해서 공부해보자. 자. 아! 아! 어, 왜 그러세요, 선생님? 어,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눈을 자꾸 찌르는 것 같아. 미안해.
찔리는 눈은 다른 쪽인 것 같은데?
자, 먼저 대와 대의 차이에 대해서 배워보자. 방울이가 편지에 쓴 엄마를 닮았대요는 엄마를 닮았대요라고 쓰는 게 맞아. 어?
그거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
자, 내가 경험한 걸 말할 때는 어이, 대를 쓰는 게 맞고, 누군가가 말해준 걸 내가 전달할 때는 아이, 대를 쓰는 게 맞아. 내가 예문을 들어줄게. 내가 봤는데 영희는 치타처럼 달리대 할 때는 내가 본 거기 때문에 어이, 대. 그리고 내가 철수한테 들었는데 영희가 치타처럼 달린대 할 때는 이, 대. 철수한테 들은 거니까 아이, 대가 맞아. 자, 그렇기 때문에 방울이가 쓴 엄마를 닮았대요는 누군가에게 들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이, 대가 맞겠지?
아, 그러면 내가 경험한 걸 말할 때는 어이, 대. 그리고 남이 말한 걸 전달할 때는 아이, 대. 맞죠? 아, 이제 좀 알겠다.
맞아, 잘했어. 그럼 이제 방울이가 대를 이용해서 예문을 만들어 볼 수 있겠니?
네. 어, 영희 말로는 그 선생님 이마에 눈이 하나 더 있대.
너무너무 잘했어.
선생님이 전혀 눈치채지 못했어. 뭐지? 그냥 스티커 같은 건가? 내가 이상한 건가?
자, 그럼 이제 다음 걸 들어보자. 아, 어, 눈이 잘 안 보이네. 아, 이거구나.
아니야, 진짜 눈인 게 틀림없어.
자, 그러면 다음은 죄와 죄를 구분하는 방법이야. 방울이가 편지에 쓴 훌륭한 어른이 되겠습니다는 훌륭한 어른이 되겠습니다 라고 쓰는 게 맞아.
어? 그건 어떻게 구분하는 거예요?
음, 잘 봐. 죄와 되가 있는 문장에 해와 하를 넣어보면 돼. 자, 방울이가 쓴 문장에서 어른이 되겠습니다, 이 되겠습니다에 해겠습니다가 말이 될까? 아니면 하겠습니다가 말이 될까?
음, 하겠습니다요.
맞아. 하겠습니다가 말이 되기 때문에 이 되를 쓰는 게 맞아. 자, 그러면 됐으면 됐다고 하면 되지 라는 말은 어떻게 쓰면 좋을까?
어, 아! 됐으면 됐다고는 했으면 했다고가 말이 되니까 돼. 그리고 하면 되지는 하면 하지가 말이 되니까 이 돼. 맞죠? 너무너무 잘했어. 하, 감사합니다.
눈이 웃고 있어. 너무 무서워.
어머, 방울아, 왜 그러니?
네? 아, 저 갑자기 조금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요.
아, 그래. 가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 하지만 선생님이랑 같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렴.
선생님이 참 착하고 좋으시다. 그래, 외모로 사람을 무서워하는 내가 이상한 거야. 신경 쓰지 말고 수업에만 집중하자.
자, 다음은 안과 안에 대해서 배워보자. 방울이가 엄마께 편지에 쓴 말썽 안 부릴게요는 사실 히읗을 빼고 말썽 안 부릴게요 라고 쓰는 게 맞단다.
어, 맞아요. 저 그것도 엄청 헷갈리더라고요.
내가 쉬운 방법을 알려줄게. 자, 이 안을 가렸을 때 말이 되면 안을 쓰는 거고 말이 되지 않으면 이 니은 히읗 안을 쓰는 거야.
엥? 글자를 가린다고요?
자, 그럼 이 밑에 있는 문장을 한번 볼까? 일 번, 어제는 게임을 안 했습니다. 이 번, 어제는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안과 안을 한번 방울이가 가려볼래?
네! 어제는 게임을 했습니다. 어제는 게임을 하지 않습니다. 선생님, 이거 두 번째 문장이 말이 안 되는데요?
맞아! 잘 캐치했네. 자, 선생님이 봐줄게. 게임을 안 했습니다. 가리면 말이 되고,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다. 가리면 말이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방울이가 썼던 이 안은 자, 가려봤을 때 말썽 부릴게요 라는 말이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니은 히읗이 아닌 니은을 쓴 안이 맞아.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잖아.
자, 그럼 방울이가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볼까?
저것이 눈이라니 말도 안 됩니다. 믿기지가 않습니다. 잘했어.
예문으로 눈에 대해 얘기를 해도 선생님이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것 같아. 그냥 물어봐야겠다.
저 선생님, 아까부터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그게 뭔데?
선생님, 물 좀 드시면서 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머!
어? 왜 그러세요?
선생님 눈!
어? 엄마가 발견했나 보다.
눈이요?
눈에 눈곱이 꼈어요. 왕눈곱이. 아유, 피곤하신가 보네.
어머, 어머, 창피해라. 어머, 죄송해요. 어, 어머, 어머. 어, 이게 언제부터 껴있던 거야?
아유, 그럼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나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건가? 내가 이상한 건가?
아, 됐다. 그래, 방울아, 방금 뭐 궁금하다 그랬지?
눈이요.
어? 눈이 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저기 그게 어, 어, 어. 아, 이거! 낫다랑 낫다 구분하는 방법이요. 히읗이랑 시옷. 낫다.
아, 그거 헷갈릴 수 있지. 내가 알려줄게. 자, 너가 말한 히읗 낫다는 아이를 낳다 혹은 좋은 결과를 낳다처럼 없던 것이 새롭게 생겼을 때 쓰는 말이야. 아이가 생긴 거고 결과가 생긴 거니까 이 낫다가 맞겠지? 그리고 이 시옷 낫다는 감기가 낫다, 저것보다 이게 낫다처럼 어떤 상태가 전보다 좋아졌을 때 써. 감기가 걸렸었는데 나은 거고 저것보다 이게 더 좋으니까 시옷 낫다를 쓰는 게 맞겠지?
아, 그러면 낮다랑 낫다는요? 지옷, 쌍시옷.
그것도 알려줄게. 자, 방울이가 질문한 지읒 낮다는 높다의 반대말로 어떤 상태나 위치가 아래쪽에 있는 걸 말해. 그리고 쌍시옷 낫다는 나다의 과거형으로 어떤 현상이나 사건이 생겼을 때 쓰는 말이야. 예를 들어 감기 몸살이 생겼을 때 감기 몸살이 났다. 감기 몸살에 걸렸다는 뜻이겠지? 근데 감기 몸살이 다 나았다 할 때는 이 낫다를 쓰는 게 아니라 몸이 괜찮아졌기 때문에 나았다 라고 쓰는 게 맞아.
아, 그렇구나. 어? 선생님!
어머, 방울아, 왜 그러니?
눈이 났어요.
아, 눈이 났다고? <laughs> 맞아. 선생님 남편이 좀 못생겼거든. 어떻게 알았니?
아니요, 그거는 났다는 거고 눈이 났다니까요?
아, 눈이 나왔다고? 어, 나 눈병 안 걸렸는데?
아니요, 아니. 어떤 것이 새로 생겼을 때 그 쌍시옷 났다고요? 눈이 났어요.
아, 눈이 새로 생겼다고? 네네네네. 그래, 눈이 새로 생기는 건 맞지만 하늘에서 내리는 눈은 눈이 내린다 라고 표현한단다.
아니, 근데 한여름에 무슨 눈이 내린다는 거니? 창문 밖에 눈 안 보이는데? 아니요, 아니요.
방울이가 설명을 아주 잘 이해하더라고요. 참 똑똑한 학생이에요, 어머니.
아유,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방울아, 선생님 가신다.
어, 어. 안녕히 가세요, 선생님.
그래, 방울아, 다음 시간에 보자.
네.
아유, 선생님이 참 친절하시네.
엄마, 혹시 선생님 얼굴에서 이상한 거 못 느꼈어?
얼굴? 아, 맞아 맞아. 엄마도 너한테 그 얘기 하려 그랬지.
그치? 엄마도 봤지? 그래, 내가 이상한 게 아니었어, 맞지?
그래, 입 옆에 엄청 큰 점 그것만 보이더라 얘.
아니 엄마, 나는 그 눈높이가 이 눈높이인지 몰랐잖아. 내 눈이 여기 있었거든? 근데 여기 하나가 더 생겼어. 그래서 눈이 나를 막 쳐다보는데 깜빡이지도 않아. 너무 무서워가지고 눈이 막 번쩍번쩍 나를 쳐다보고 있고 눈 여기 입에 점은 보이지도 않는데 왜 자꾸 얘기하는 거야? 눈이 있는데 여기 이따만한 눈이 여기 달려있는데 왜 그래 나한테?